영광과 경배 받으시기 합당하신 우리 주 만군의 하나님 아버지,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. 우리 영혼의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오셔서 죽었던 영혼의 생명을 살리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
아멘.
오늘도 지옥과 천국에 대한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아버지 들려주시고 더욱더 아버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도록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 예.
여기 있는 사랑하는 종들 머리 안수하시고 아버지 저들 교회가 날마다 날마다 부흥대 번성 축복이 임하시도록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 아멘.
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과 교통하심이 여기 모인 사랑하는 종들 머리에 섬기는 교회 가정 위에 반석기 위와 또한 하나님 기도원 위에 이 나라 이민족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충만 충만할지어다.
아멘.